안녕 여러분, 나이트크로우 요하네스 나이트 서버 건달 길드에서 게임을 플레이하고 있는 아둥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9월 스트리머 미션 중 하나인 이번 달 이벤트를 조금 소개해 드릴까 하는데요. 우선 나이트크로우 홈페이지에 들어가셔가지고 이벤트 탭에 들어가서 진행 중 이벤트를 보시면 현재 진행 중인 이벤트들이 이렇게 쫙 나와요. 지금 진행 중인 이벤트는 쌍코나 유적 이용시간 2배 이벤트, 출석 이벤트, 미션 달성 이벤트, 또 미션 달성 이벤트, 던전 2배 이벤트, 길드 기여도 3배 이벤트, 그리고 출석 이벤트, 미션 달성 이벤트, 나이트크로우 14일 출석 이벤트, 그리고 미션 달성 이벤트, 길드 던전 이벤트, 7일간의 마력 별빛 결정 이벤트, 그리고 제3페리아 접속 보상 이벤트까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13개 이벤트가 있는데요. 이 중에 쌍코나 유적 이용시간 2배 이벤트를 먼저 설명을 해드릴까 합니다. 우선 나이트크로우를 계속 플레이 하셨던 유저분들이시라면 다 이 이벤트를 알고 계실 거예요. 왜냐하면 주기적으로 게임사에서 열어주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지금 이 이벤트 기간 동안에는 쌍코나 유적의 1일 기본 이용 시간이 기존 1시간에서 2시간으로 연장되는 쌍코나 유적 이용 시간 2배 이벤트가 시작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시는 분들도 계시고 뉴비분들은 모르시겠지만 쌍코나 유적에서 사냥을 하시면 경험치가 너무 좋고 무기 숙련도 잘 올라가요. 그래서 여기서 한 2시간으로 연장되는 이벤트를 체험을 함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은 더 많은 경험치와 무기 숙련도를 얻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벤트 기간은 9월 14일부터 10월 5일 목요일 업데이트 전까지니까 많이 이용을 하셔가지고 렙업 그리고 무기 숙련까지 여러분들이 많은 도움을 얻으시길 바라고 그 다음으로는 다른 이벤트 하나 더 소개를 해드릴게요. 미션 달성 이벤트. 미션 달성 이벤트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게 아까 제가 읽어드린 거 보면은 한 3가지 정도 있어요. 이건 그 중에서 하나인데 이거는 보스 토벌의 지령 이벤트예요. 제가 설명해드릴 두 번째 이벤트는 보스 토벌의 지령 이벤트는 보스 토벌에 등장하는 보스를 처치하고 공원주와 꾸러미와 함께 밤까마귀 성장 비약까지 획득할 수 있는 아주 아주 좋은 이벤트고, 이 이벤트는 기간이 9월 14일부터 10월 12일 목요일 새벽 5시까지라고 하니까 이거는 이 기간 동안 처치를 10회를 다 하셔야 최종 달성 보상까지 챙기실 수가 있는 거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1회를 하면 성장비약 하나, 2회를 하면 공원주와 꾸러미 2개, 3회를 하면 또 밤까마귀 성장비약 하나, 5회를 하면 공원주와 꾸러미 2개, 7회를 하셨을 경우에 밤까마귀 성장비약 하나, 그리고 보스 처치 10회까지 달성을 하셔야 공원주와 꾸러미를 3개 더 받으실 수 있으시고, 최종 달성 보상으로 또 10개를 주신다고 하니까 이 이벤트만 참여를 해가지고 보스 처치를 10회를 하시잖아요. 그러면 공원주와 꾸러미가 2개, 4개, 7개, 17개고 밤까마귀 성장 비약이 3개. 그래서 보스 토벌 지령 이벤트 참여를 하시면 공원주와 꾸러미 17개와 밤까마귀 성장 비약 3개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벤트 아이템은 10월 19일 목요일 아침 8시까지만 사용 가능한 점 꼭 염두에 두시고 플레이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